안녕하세요.
혜지야, 누가 더 알 많아?
아 진짜 <laughs> 찍지 말고. 아니 찍지 말고. 아니 지금 내가 왜 그럴까? 유부녀인데 나. 하체를 키워야 돼. 그러니까 맨날 언니한테 밀리지.
근데 진짜 한 달 동안 많이 생겼죠?
상체 아무리 좋아봤자 소용없다.
이게 버티는 힘이잖아요.
해봐, 버텨봐.
이제 왜 다 안 할래? 해도 소용없어. 왜 다 소용이 없어?
네, 갑자기 너무
개띠 모임이에요, 개띠 모임.
혜진 언니가 개띠 되게 좋아해요.
개띠 모임.
좋아가지고 여기 살 껴있는 거 아니에요? 진짜 언니 얼굴.
근데 진짜 엄청 까불어요. 진짜 한 대 때리고 싶어요.
민정 언니가 저 엄청 그거예요. 때리고 욕하고. 제가 이렇게 생겨서 그렇지 제 말 믿어야 돼 이건.
여기 먹는 거 보이시죠?
뭐래요? 저 그냥 맞아. 이거 영상 있다. 이거 욕하는 영상.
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여기야. 안 돼, 안 돼. 근데 우리 아직 더 남았어.
네, 일단 쓸 수 있는
어디가 네 번째 손가락이에요? 정확하게 중간 손가락인데.
저 아니에요. 제 동생이에요.
아, 제 많이 해요, 민정이요. 저희, 저한테도 가끔 해요. 왜 만두인지 아세요? 인성이 터져서 만두예요. 터진 만두.
친한 척하고 있어요. 너무 잘하죠. 티 안 나죠. 네. 아, 아니에요. 잘해주고 있어.
저 방에 있을 땐 둘이 있을 때 맞아요, 제가.
잘해주고 있어.
언니 그거 또 얘기한다.
아.
내가 잘해줘, 네가 잘해줘.
언니가 더 잘해.
아, 그치? 너가 나 때려, 내가 너 때려.
제가 언니 때려요.
봐봐요. <laughs> 야, 내 거 왜 거기 있어? <laughs> 그녀는 누구인가? 빠빠빠빠빠빠빠빠. 좀 이쁘게 나왔어, 이거. 야. 예빈아. 아니, 티켓이 이렇게. 이거 완전 서예지야. 어, 이건 진짜 이쁘게 나왔어. 어, 이건 진짜 이쁘게 나왔어. 민정아, 여권 한 번만. 다 하고 있잖아. 니만 빼. 니가 뭔데. 너가 스타야? 갖고 와. 지금 언니가 지금 코너 하나 만들고 있는데 니가 이런 식으로 하지. 넌 지금도 안 돼. 그러니까 갖고 와.
대화에 두서가 없어 지금.
아, 아, 아. 팬들을 위해서요. 안 돼. 진짜 안 돼. 진짜 안 돼. 진짜 안 돼. 진짜 만두야. 줘봐. 안 돼. 야. 안 된다 했잖아요, 언니가. 만두 지켜줍시다, 우리. 안 될 것 같아. 안 될 것 같아.
귀엽다.
또치도 하고 혜윤이도 해야 돼요. 또치도 하고 혜윤이도 해야 된다고요. 쓰리 주장이에요. 쓰리 주장. 삼 주장이라고 아세요? 먹는 것 쪽에서 주장이고, 또치는 코트에서 주장이고, 그 외 생활에서 주장이고.
셋 다 실속이 없어요. <laughs>
진짜 저는 코트에서는 또치한테 혼날 정도예요. 저는. 먹을 때만 애들이 저를 잘 따라요.
메뉴를 정하는 거죠.
음, 메뉴 애들이 좀 이렇게 두루뭉실하게 못 정할 때는 제가 그냥 딱 정해요. 네, 먹자. 안 먹을 거야? 그럼 너 빠져. 이렇게 확실히 정해요, 제가.
언니 오늘 우리 이거 바뀐 거 알지? 이제 이거 팀 코리아 이거 아니고 언니랑 혜윤 언니 둘이서 코리아 우리 나머지 win 이렇게 하는 거.
혜진이에요. 아니 아니 혜진이가 이번에 저 혜진이 따라가고 있고 혜진이가 너무 잘해주고 있어서 사실 주장이라는 게 나이의 문제가 아니거든요.
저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고 오겠습니다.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
짧은 시간이었는데 정말 다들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후회 없이 뛰고 좋은 경기로 보답하겠습니다.
어, 짧은 훈련 기간이었지만 그래도 선수들이 열심히 해줘서 좋은 경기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최선을 다해서 네, 잘 마치고 오겠습니다. 화이팅!
아시아컵에 가서 좋은 경기 보여주기 위해서 노력한 만큼 잘 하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
하트 만들어야죠. 하트 하나, 둘, 셋.